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투자를 하자 투자 마인드입니다. 네, 오늘 볼 곳은 성동구치소 공공분양 일정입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어요. 5월 말에 나옵니다. 사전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가요. 6월 말부터 사전청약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 주의할 점은 무엇인가? 누구든지 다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경쟁률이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예. 저기 고덕강일지구도 경쟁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 몇만 대 1이었나요? 예, 서울입니다. 서울. 서울 중에서도 이 역세권입니다. 역세권. 역세권 중에서도 어디굽니까? 자치구가 송파구입니다. 어마어마한 경쟁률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정말로요. 자, 그럼에도 우리가 불구하고 청약을 넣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시세 차익만 무려 4억 이상입니다. 5구 타입 기준이에요. 예, 분양가는 아직 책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공공분양의 성격상 많은 금액을 책정하지 못할 겁니다. 잘해봐야 7억입니다. 예, 6억에서 7억 선이죠. 6억에서 7억 선. 지금 나오는 은평구에서 나오는 역세권 도보 7분으로 가는 역세권 새절역에 나오는 두산 2부의 트레지움 같은 경우도 분양가가 6억 9천, 확장비 포함 7억입니다. 거의 7억이란 거예요. 6억 9천. 그런데 송파구의 오금역 이 3호선과 5호선 더블 역세권에 7억에 가질 수 있다. 아, 이거는 뭐 이런 게 바로 된다면 로또입니다. 예. 여기 두산 2부가 여기 송파 두산 2부도 보여지네요. 네, 여담입니다. 자, 성동구의 300호에 사전 청약으로 나옵니다. 나중에 본 청약으로는 600세대가 본 청약에 들어갈 수 있겠지요. 자, 일반형으로는 금리가 2.15%에서 3%. 아, 좋습니다. 고정이에요. 고정에 3%면 뭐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나중에 변동으로 바꿀 수 있고요. 30년 만기로 때릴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일반 공급의 20%가 추첨제라는 거예요. 추첨제. 일반 공급의 20%가 추첨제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건 뭐야, 윈도우스 보안. 예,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겁니다. 20% 추첨제 노려볼만 하다. 자, 1인 가구 소득 기준에 140% 이하, 신혼부부시면은 130% 이하. 아, 이거는 누군 카톡도 누구야? 그럴 수 있어요. 예, 카톡 나중에 한번 보겠지요. 자, 1인 가구는 140% 이하, 신혼부부는 130% 이하입니다. 이 경우는 누구나 지원 가능하게끔 하겠다. 예, 이겁니다. 1인 가구 120% 이하가 월 400만원 정도입니다. 거기에 140% 이하면 그냥 누구나 뭐 450 정도 이하면 다 넣을 수 있고, 신혼부부도 뭐 3, 400 뭐 버시는 분들도 넣을 수 있다 이겁니다. 뭐 청년 같은 경우는 19세부터 39세 미혼인 청년 가구가 있고, 예, 청년 가구 넣을 수 있고, 신혼부부도 넣을 수 있고, 생애 최초도 넣을 수 있고, 와, 정말로 좋지 않습니까?
입지 말해 뭐 하겠습니까? 뭐 하겠습니까만, 입지를 말해 뭐 하겠습니까? 예. 물론 좋습니다. 올림픽 공원역까지. 이건 두 정거장입니까? 예, 방이역, 오금역. 올림픽 공원을 그냥 두 정거장만에 갈 수 있다. 아, 이거는 정말 입지가 아주 좋다. 분양하고 있는 오피스텔. 오피스텔은 여러분 분양하는 거 보지 마셔라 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투자를 할 수 있을 때까지 여러분을 응원할 겁니다. 제발 잘 믿어주시고요. 예. 지금 시장은 부동산이 하방 경직성에 놓여있는 시장이다. 그런 말이 있지요. 떨어지는 추세선은 잡지 말아라. 물론 격언 맞습니다. 자, 하지만 이 청약시장에서는 이 돈 되는 곳이 있고 돈이 안 되는 곳이 있고 하락하는 지역이 있고 이 지역마다 편차가 심한 게 부동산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셔야 할 것은 이런 공공분양은 무조건 조건만 되면 잡아라. 그리고 지금 나오는 청약 같은 것들도 입지가 좋고 가격이 좋다면 잡아라. 저는 말씀드려요. 물론 더블딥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하방 경직성에 놓여있다는 것도 저도 보여져요. 데이터가 그렇습니다, 사실. 하지만 우리가 장기적으로 본다면 우상향하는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이런 기회가 또 없을 겁니다. 예. 어떻게 보면 거품이 빠진 가격이고 거기서 경기 침체로 인한 조금의 하방 경직성이 10% 20%가 남아있다고 보여지지만 지금의 청약시장 잘 보셔라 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지금의 청약시장을 잘 보셔야 합니다. 신축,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신축과 초등학교 역세권, 중학교 역세권, 고등학교 역세권, 지하철 역세권, 이런 게 굉장히 투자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이 서울은 더군다나 중요하지요. 서울은 조금 다릅니다. 이 부동산에서 가파르게 오르고 가파르게 떨어지는 이런 한국적 지리적 특성을 잘 아셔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투자에 있어서는 지금 청약시장을 잘 보셔라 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예. 그죠. 이쪽으로 송파구, 예, 이쪽으로 이제 노량진 쪽에, 왜 이럽니까? 이건 뭡니까? 위례신사선이 왜 찍혔지요? 이쪽으로 이제 또 수방사 부지가 나옵니다. 천천히 천천히 나올 겁니다. 자, 이 오금역 쪽에, 수방사 부지와 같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같이 공고가 나올 수 있다 이겁니다. 같이 공고가 같이 나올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예, 그 점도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자, 당해 조건이 안 맞습니다. 예, 하지만 서울 사전청약 모집 공고 전에 들어가서 전입신고해서 본청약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예, 돼요. 아주 똑똑하신 분이지요. 사전청약 전에 공고 나오기 전에 들어가서 전입신고가 되어 있고 본청약까지 당해 마감 2년을 조건 유지하면 되는 거예요. 예, 아주 똑똑하신 분입니다.
뭐 그런 경우도 있지요. 내가 서울을 살았어요. 사전청약까지 공고문을 당해 2년 거주를 요건을 맞췄습니다. 네, 그 점 유의하셔야 되고요. 본청약까지 만약 내가 경기도로 갔어요. 뭐 1년 정도 사전청약에 당첨이 되었고 나서 그 1년 정도를 경기도로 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만 공고문을 봐야 됩니다. 저로서는 확정짓기 어렵습니다만 제가 아는 바로서는 당해 마감 2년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전입신고는 솔직히 국가에서 그렇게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입장을 바꿔보면 내가 만약 서울시장인데 당신이 사전청약에 당첨됐어. 그렇다가 다시 경기도로 갔다가 다시 서울로 온다? 조금 그렇지요. 예, 그 점 잘 유의하시고요. 공고문 나오면 자세히 짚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조건 만든다면 무조건 넣어라 라고 말씀드리며 공고문 나오면 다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긴 무조건 무조건이야. 무조건 넣으시라. 예, 자 봅시다. 오늘의 주식과 비트코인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돈이 되는 투자를 함에 있어서 주식과 비트코인은 가져가야 한다. 이건 뭐야? 이건 누가 이렇게 때린 거야? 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 이평선이 깨졌고 55만원, 뭐 이 50만원 선까지 갈 수 있다 라고 저는 말씀드렸어요. 이 조정이 상당히 길 겁니다. 예, 쉽지 않을 겁니다. 이 뉴스가 전 회장님께서 저지른 실수에 대해서 예, 벌을 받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주가는 이미 선반영이 되어 있고요. 이 정도면 선방했다고 보여집니다. 예, 에코프로 이렇게 만든 놈 누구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에코프로 물론 좋은 회사인데, 자, 우리의 주식시장 신흥국 주식시장과도 비슷해요. 이 선진국이라는 나라가 증권시장은 선진국이 아닙니다. 이 점 잘 유의하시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예, 많은 세력분들이 있어요. 그런 세력분들이 한국에 많이 들어옵니다. 이 자본주의 주식시장이에요. 아직 보편화가 되어 있지 않고 체계화가 되어 있지 않은 이 한국 주식시장으로 많이 들어옵니다. 예, 그 점은 참 안타까워요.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다. 왜 제가 계속 한국인이 세계 1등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지 아십니까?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 점 유의하시고요. 에코프로 BM이 갑자기 23만원 돌파를 했네요. 3% 괜찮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이렇게 어제 급락하는 현상이 보여져 있는데 저는 사실상 이 차트가 마음에 듭니다. 예, 이평선 내려야죠. 당연히 계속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예, 61선까지 갈 수가 있겠지요. 하지만 거기까지는 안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이 조정, 여기서 조정을 대줘야 나중에 올라가기 쉬워집니다.
여기서 계속 올라갈 수 없습니다. 예, 부동산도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계속 올라가는 시장은 절대 없다. 우상향하는 시장은 있지만 계속 올라가지 않는다. 부동산 시장을 제가 이 주식 에코프로 차트에서 비교해보면 우리가 이렇게 작년에 여기까지 고점이었다 치면 82만원이었다 치면 사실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64만원, 3만원인 거예요. 부동산 이렇게 간단하게 차트 분석해보면 여기입니다. 아직 하방 경직성이 이렇게 남아있다는 겁니다. 혹시 몰라요. 경기 침체돼서 여기까지 내려올지. 그럼 뭐 여기에서 정말 50% 반토막 된 거죠. 예, 이렇게 갈 수 있다. 이렇게. 하지만 이 시장은 영원히 이렇게 가지 않는다. 이렇게 갈 거면은 나라 망한 거예요. 예, 나라가 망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가지 않고 다시 경기가 살아나기 위해서 금리를 쓰든 뭘 쓰든 다 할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다시금 이렇게 우상향할 수 있게끔 올려놓을 겁니다. 이게 자본주의의 시장이에요. 이 시스템을 여러분은 알고 계셔야 합니다. 돈 되는 투자를 하시려면 시장의 거시적인 방향을 잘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자, 저 잘 믿고 구독과 좋아요 잘 때려주시고, 예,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예. 자, 에코프로도 이 정도면 많이 괜찮았다고 보여집니다. 50만원 밑으로 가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요. 53만원, 55만원 이 선에서 조정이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예, 이 주식 잘 눈여겨보시고요. 제가 네 가지 주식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잘 투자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부동산도 물론 좋지만 여러분 사실상 이 부동산 추첨되면 정말 좋아요. 축하해 드릴 겁니다. 응원할 거고요. 근데 몇만 대 1인데 이 가능성에 의존하진 마십시오. 의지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가능성에 내 인생을 건다. 아, 이건 잘못된 선택입니다. 이런 조건이 있으니까 이렇게 청약을 넣는 거지. 여기에 내 인생을 건다. 안 되면 어떡합니까? 다음 것도 하면 되죠. 안 되면 또 어떡합니까? 다음 것도 하면 돼요. 그렇게 공공분양을 계속 넣으면 언젠가 되겠죠. 라는 생각. 좋습니다. 좋아요. 하지만 이 돈 되는 투자에 있어서 공공분양, 정부 정책, 예, 잘 이용해야지요. 잘 이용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용이라 했어요. 예, 이용을 하셔야 합니다. 이런 공공분양. 자, 정말 내가 내 집을 마련해야 되는 시기가 오면 이런 거 차근차근 준비해서 당첨되면 좋지만 그때 가서 안 되면 plan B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plan B, plan C까지. 이건 또 뭐야? 유일의 신사선 왜 이렇게 나오는 겁니까 이게? 그래요. 얘기하는데 그죠? plan B와 plan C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만약 여러분이 plan A가 수방사포치와 오금역 성동구치소다. 그래요. 좋아요. plan B는 무엇입니까? 당신의 plan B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의 plan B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지금 부동산이 하방 경직성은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말에 편협해서 너무 편협해서 듣지 마십시오. 예. 거시적으로 봤을 때 물론 하락할 수 있겠지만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예. 확률적으로 보면 그냥 반반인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시고요. 여러분 저는 계속 힌트를 드릴 거예요. 분양주 이런 오피스텔 들어가지 마시고요. 아파트만 잡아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이만 찍으려고 합니다. 뭐 청담 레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예, 물론 입지 좋지요. 예, 아주 좋습니다. 자, 여러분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공공분양이 50만호, 100만호 그게 다 될까요? 저는 그렇게 50만호, 100만호까지 지어질 거라고 생각이 절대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힌트를 계속 드립니다. 자, 정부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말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물론 50%는 듣고 50%는 흘려라. 이게 현명한 투자자의 투자자겠지요. 여러분도 그렇게 잘 돈 되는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유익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정부 정책을 믿되 너무 믿지 마라. 예, 거시적으로 보셔라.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게 오늘 부동산 이 청약 공고가 또 뜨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 된다고 하지 마십시오. 예, 모든 방법이 있고 모든 돌파구가 있는 겁니다. 여기 못 가면 공공분양 안 되면 여기 송파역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헬리오시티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혹시 몰라요. 여러분의 로또 당첨돼서 여기 갈 수도 있잖아요. 예, 믿음과 희망을 가십시오. 예, 만약 여러분의 목표가 있다면 이루어질 겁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행동하십시오. 기회가 온다면 행동하는 자가 이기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이 에코프로라는 주식도 잘 보시고, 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